오늘은 지하철 1호선 인천행을 타고 트레킹 코스로 향합니다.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주변에 공원만 산책하려고 해도 망설여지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집에만 있을 수도 없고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도 특별한 곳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올해도 변사또랑 함께 멋지고 아름다운 곳 많이 다니면서 연초에 세우신 계획들과 함께 건강도 챙기시길 바랍니다. 한강철교를 건너면 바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지하철역에서 바로 시작하는 트레킹 코스인데요. 서울 토박이들도 잘 모르는 비밀의 지하 통로를 비롯해 볼거리도 다양하고 도심을 걷는 코스라서 혼자서도 안심하고 편안하게 걷기 좋은 트레킹 코스입니다. 4km 정도로 겨울에 걷기에도 적당하고 지하철역에서 시작해 지하철역에서 마무리하는 코스로 이맘때쯤 가볍게 걷기에 딱 좋은 트레킹 코스입니다. 그럼 오늘도 변사또랑 함께 멋진 트레킹 코스로 출발하실까요? 이곳은 지하철 1호선과 9호선의 환승역인 노량진역 7번 출구입니다. 7번 출구로 나와서 바로 직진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 겨울에도 가볍게 걸어볼 수 있는 노량진길입니다. 노량진역 7번 출구에서 100m쯤 걸어가면 노량진 수산시장과 연결되는 지하통로 옆을 지나 인도를 따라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노량진역 7번 출구에서 200m쯤 걸어가면 특이하게 생긴 건물 앞에 노량진 지하배수로라고 써있는 표지판 앞에 도착합니다. 이곳이 바로 서울 토박이들도 잘 모른다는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입니다. 표지판을 지나 조금 더 걸어가면 출입구가 보이고 노량진 지하배수로를 안내하는 표지판 양쪽으로 지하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와 계단이 나오는데요. 저는 계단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경인선 철로 아래를 관통하는 노량진 지하배수로의 하수박스로 경인선이 개통되기 전인 1890년도에 건설된 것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경인선 철로가 지나가는 아래에 매설되어 있으며 예전에 도심의 빗물과 오수를 배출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계단을 내려가면 상당히 넓은 지하 공간이 나타나는데요. 이곳은 SNS를 통해 소개되면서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제가 찾았을 때에도 사진을 찍고 있는 사람들이 가끔씩 보이더군요.
이곳은 2008년도부터 2011년도까지 동작구청에서 동작구 일대의 침수 해소 사업의 일환으로 하수관을 정비하던 중에 우연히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곳보다도 앞서 발견되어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서울광장의 지하공간보다도 무려 20년이나 먼저 축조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곳도 현재는 서울시 등록문화재 제27호로 이름을 올려 근대문화유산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노량진 지하배수로는 1구간부터 5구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1구간은 사각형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과거에 샛강 연장 설치 중 발생한 측량 오차로 인해서 바닥이 역경사 형태를 띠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가장 눈에 띄는 구간은 2구간의 말굽형 석축 및 벽돌 구조입니다. 구간은 짧지만 정교하게 지은 구조물은 지금 봐도 흠잡을 데가 전혀 보이질 않네요. 당시에 토목기술이 어느 정도의 수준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빈틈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교하게 천정을 감싸고 있는 벽돌의 모습은 마치 예술작품이라도 보는 듯합니다. 3구간은 사각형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보강 구조인 헌치 시공을 하지 않은 초기 방식을 보여줌으로써 이때부터 근대 토목기술의 과도기를 짐작케 하기에 건축사적 면에서도 큰 관심을 끄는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4구간은 말굽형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1952년 경인선의 전차선로 개통 시기와 맞물리는 구간으로 이 구간의 석축관은 또 다른 말굽형 콘크리트 구조물로 더 안정된 배수시설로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5구간은 5개의 구간 중 가장 긴 사각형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상하부 모두 헌치 시공 구간으로 완성도가 가장 높은 구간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근대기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단순한 하수시설을 넘어 근대사와 건축사적 가치를 직접 느낄 수 있어 살아있는 교육 현장으로 오래오래 잘 보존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올라갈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노량진 지하배수로를 뒤로하고 노량진길로 다시 발걸음을 옮깁니다.
한적한 인도를 따라 걷다 보면 동작 반려견 공원이 나오는데요. 지금까지 여러 곳을 돌아다녀 봤지만 인도의 반려견 공원이라고 지정되어 있는 곳은 처음 보네요. 조금 더 걸어가면 인도 옆으로 산책길이 있어 올라가 봤더니 이 길은 반려견들을 산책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반려견 전용 산책로라고 합니다. 요즘은 워낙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해가 되기는 하네요. 산책로 담장 너머에는 강아지들의 놀이터도 있습니다. 이곳은 연중 무휴이면서 24시간 운영되고 있으며 동물 등록을 한 반려견은 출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체급별로 대형견과 소형견 놀이터가 따로 분리되어 있어 강아지들이 맘 놓고 뛰어놀 수 있게 시설도 잘 되어 있네요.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세상 참 많이 좋아졌다는 생각을 하면서 다음 목적지를 향해서 발걸음을 옮깁니다. 오늘은 바람도 살짝 불면서 약간 춥기는 했지만 하늘도 맑고 미세먼지 하나 없는 날씨는 겨울 트레킹하기에 딱 좋은 날씨입니다. 동작 반려견 공원을 지나 5분쯤 걸어가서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를 한번 건너갑니다. 횡단보도를 건너가면 노량진길 표지판이 보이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신대방 삼거리역 표지판만 따라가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횡단보도를 한 번 더 건너갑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서 가로등에 걸려있는 동작 충효길 표지판을 따라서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노량진길은 동작 충효길의 4코스와 겹치는 구간으로 둘 중 어느 표지판을 따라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 5분쯤 걸어가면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편의점 건물을 끼고 오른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서 약국 앞으로 올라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조금 올라가면 길을 건너가야 되니까요.
아파트 사이길을 조금 오르다 보면 노량진길 표지판이 또 나타나는데요. 이번에도 신대방 삼거리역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파트 사이길을 따라 조금만 더 올라가면 노량진 근린공원이 시작됩니다. 노량진 근린공원은 동작구의 용마산에 자리 잡고 있는 동작구 대방동에서 노량진 고구동산 일대까지 이어지는 공원으로 다양한 시설들이 조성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특히 용마산 정상까지 이어지는 산책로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코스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 동작구의 용마산은 이름만 산이었지 88m 정도로 나지막한 동네 뒷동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오르다 보면 햇살에 반짝이는 특이한 조형물이 보이는데요. 이곳의 조형물은 공군 충효탑입니다. 1956년부터 1989년까지 33년간 공군본부가 있었던 곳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곳에 공군 충효탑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높이는 22m고 기단폭은 10m로 실제로 가까이에서 보면 굉장히 크고 웅장하면서도 공군의 비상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공군 충효탑을 지나 용마산 정상을 향해서 다시 출발합니다. 공원 주변에는 벤치와 쉼터가 많이 조성되어 있어 날씨 좋을 때는 간식 먹으면서 잠시 쉬었다 가기에도 좋겠네요. 공군 충효탑을 지나 조금 걸어가면 왼쪽으로 멋진 다리가 보이는데요. 이곳의 다리는 견우와 직녀교입니다. 견우와 직녀가 1년에 한 번 만나는 모습을 표현한 오작교라고 하네요. 이곳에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오작교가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바람에 돌아가는 바람개비를 바라보면서 어릴 적 동심의 세계를 생각하면서 다리를 건너갑니다. 다리를 건너면 역시나 노량진길 표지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신대방 삼거리역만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노량진길은 걷는 동안 표지판이 곳곳에 세워져 있어 찾아가는 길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은 출발할 때만 해도 좋았던 날씨가 갑자기 바람이 세차게 불면서 눈발까지 날리기 시작하네요. 그래도 기온은 영상이라 다행입니다. 이런 날씨가 오히려 겨울 트레킹의 매력이 아닐까요? 세차게 부는 바람을 뚫고 조금 더 걸어가면 용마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에 도착합니다. 다시 한번 안내도를 살펴보고 용마산 정상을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정상이라고 해야 기껏 90m도 안 되는 나지막한 산으로 이곳의 계단만 오르면 금세 정상에 도착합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람도 멈추고 다시 햇살이 나오는 재미있는 날씨네요. 데크 계단이 끝나면 다시 평지길이 이어지고 데크길을 걷다 보면 샛길로 빠져 걸어볼 수도 있습니다. 샛길로 빠져 용마산 정상으로 오르다 보면 군부대 담장에 그려진 벽화길도 걸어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벽화는 군부대 장병들과 가족들을 비롯해 청소년들과 지역 주민들이 그린 벽화라고 하는데요. 이곳 벽화의 이름은 우리 동네 행복 담벼락이라고 합니다. 통일 염원부터 새마을 운동과 동화 속의 이야기까지 다양한 벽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구경하면서 걷다 보면 추억여행이라도 떠나는 듯한 느낌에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발걸음까지 가벼워집니다. 벽화를 구경하면서 천천히 걷다 보면 용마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정상의 표지석은 보이지 않지만 누군가가 정성스럽게 쌓아놓은 정겨운 돌탑이 정상을 알려줍니다. 용마산 정상을 지나면 여기서부터는 내리막길이 시작됩니다. 내려가는 길에는 근처 주민들이 만들어 놓은 듯한 산수장도 지나갑니다. 외투 입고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지금 걷고 있는 노량진길과 동작 충효길은 누구나 걷기도 편하고 볼거리도 많아서 지루할 틈이 없는 트레킹 코스입니다. 벽화가 끝날 때쯤 갈림길에서 신대방 삼거리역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서부터는 다시 데크 계단이 시작됩니다.
이곳이 오늘 코스의 마지막 데크길인데요. 여기서 왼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데크 계단이 끝나면 이번에는 주택가 담장 벽화를 따라 오른쪽으로 골목을 빠져나가면 노량진길과 동작충효길도 끝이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코스는 혼자서 걷기에도 좋고 지인들과 가볍게 걷기에도 좋은 코스로 변사또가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트레킹 코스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주택가 골목길을 따라 신대방 삼거리역까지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혹시 신대방 삼거리역에서 출발하시고 싶다면 영상에서 반대 방향으로 따라가셔도 편하게 트레킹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 걸어가면 오른쪽으로 새벽 어린이 공원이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오른쪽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주택가 골목길이 끝나면 큰 도로에 도착합니다. 큰 도로에서 오른쪽으로 돌아 조금만 걸어가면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지금까지 노량진역에서 출발해 노량진길을 걸어보았는데요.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인 지하철 7호선의 신대방 삼거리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트레킹 코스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노량진길 트레킹은 여기까지입니다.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